내 이름은 게타 하나오. 고인의 유해를 받아 육신과의 이별을 지켜보는 화장장 직원이다. 대부분의 화장장은 지자체가 관리하고 있다. 즉, 우리는 시 소속 공무원이다.
화장 허가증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화장할 때도 서류 절차가 필요하다. 고인이 부당하게 다뤄지지 않도록 화장장에는 철저한 규칙이 있다. 먼저 가볼게. 어?
아, 오늘 야간 순찰이네. 잊고 있었어.
이치마츠, 잘 좀 부탁할게. 우리 화장장에서는 야간 근무 때 지킴이 업무가 있다. 다음날 난 이치마츠에게 지난밤 근무 상황을 물었다. 이치마츠, 어젯밤 별일 없었어?
게타 씨, 평소랑 비슷하게 별일 없었어요. 특별히 문제도 없는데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 순찰은 꼭 해야 해.
네?
예전에 말이지, 밤에 엄청난 사건이 있었거든. 난 과거에 있었던 일을 꺼내보기로 했다. 내가 아직 신입이었을 때 이 화장장에서 근무하기 전 일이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아직 일이 익숙하지 않았지만 선배들을 보고 배우며 열심히 일했다. 그 선배 중 한 명이었던 야부사와 선배는 유독 정에 약했다. 아니, 그러다가 들키면. 알겠어. 어떻게 해볼게. 야부사와 선배, 휴식 마치고 왔어요. 다음 준비를. 그의 모습이 어딘지 이상했다. 일을 마치고 퇴근하려고 하자. 어? 아직 퇴근 안 하셨어요? 잠깐 서류 작업 좀. 수고했어, 게타. 야부사와 선배는 화장장에 남아있었다. 무슨 일인가 싶었지만 그냥 넘어갔다. 한잔하고 집에 갈까? 하지만 그때 이미 사건은 벌어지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날 점심 알려지지 않은 사고가 한 건 있었다. 요즘에 허리가 아파서.
예, 앞에!
일반 도로에서 주행하던 소형 트럭이 한 여성을 친 것이다. 익숙한 길이라서 시속 80km로 빠르게 달리던 트럭은 피해자를 그대로 치었다. 괜찮으세요?
큰일 났다. 병원!
그 근방은 시골 도로라서 목격자는 없었다. 남자들은 서둘러서 짐칸에 여성을 싣고 병원으로 갔다.
이건 빨리 수술 준비해!
그곳에서 여성은 최선의 치료를 받았지만 3시간 후 의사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성은 죽고 말았다.
운명하셨습니다.
이런.
어떻게 이런 일이...
두 남성은 눈물을 흘리며 슬퍼했다. 사람을 죽였다는 죄책감 후에 그들의 마음에 떠오른 건 난 어떻게 되는 거지?
운전한 건 자네지만 차는 내 거잖아. 어?
병원에서 치료비를 지불하고 그들은 조금 냉정을 되찾았다. 올해 우리 딸이 결혼하잖아. 이봐, 자네가 한 걸로 해줘.
무슨 소리야? 나도 아들이 경찰 시험을 본단 말이야. 발목을 잡고 싶지 않아.
이때 마침 주변에 아무도 없었고 그곳에는 두 사람과 시체만 있었다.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다. 목격자는 없었어. 이 시체만 없으면.
그래, 이 사람 신원도 아직 아무도 몰라. 아직 늦지 않았네.
이들은 시체를 이 세상에서 없애기로 작정했다. 그리고 놈들은 시체를 차에 실었다. 하지만 시체 처리가 문제였다. 시체를 빼돌리긴 했는데 어떻게 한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렇게 말하고 남자는 누군가에게 전화했다. 그건 바로 그렇다. 야부사와 선배였다. 아, 잠깐만! 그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지금 바로 화장 좀 해줬으면 하네.
아니, 그래도 화장 허가증이 있어야.
내가 전부터 잘해줬잖아. 어? 이봐, 오늘 네가 혼자 화장 좀 해주게.
그리고 트럭은 화장장에 도착했다. 이게 다 무슨 일입니까? 관도 염도 안 했잖아요.
아니 모르고 쳐버렸다니까.
불태워주게. 이건 사고 은폐, 증거인멸이다. 물론 야부사와 선배가 승낙할 리가 없다. 안 돼, 안 됩니다. 당장 자백하세요. 부탁이네. 딸이 결혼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나도야. 우리 아들은 경찰이 꿈이라고. 가족이 전과자가 되면 안 된단 말일세.
하지만 그는 정에 약했다. 세 사람만의 비밀입니다.
고마워. 이 은혜는 꼭 갚겠네.
야부사와는 나락으로 떨어졌다. 쓰레기들의 눈물에 넘어가고 만 것이다. 그렇게 관도 아무것도 없이 여성은 화장대에 눕혀졌고 그대로 아무도 모르게 불태워지기 시작했다. 같은 시각 난 집에 도착했다. 어라? 아씨, 이런. 열쇠를 두고 왔네. 어? 불이 켜져 있네? 열쇠를 가지러 화장장에 돌아오자 소각로 앞에 희미한 빛이 드리워져 있었다. 불 끄는 걸 잊었나? 그런 생각을 하며 안쪽으로 들어가니, 아니, 야부사와 선배, 뭐 하시는 거예요? 게타, 너 여기서 뭐해? 이봐, 누가 왔는데? 이건 아니야. 맡았던 유골함을 건네주려던 거야. 아니, 화장대도 나와 있고. 괜찮으니까 조용히 해. 넌 집으로 가. 너, 안 됩니다. 됐으니까 입 다물어! 턱을 얻어맞고 내가 가벼운 뇌진탕을 일으킨 틈을 타 세 사람은 어딘가로 도망갔다. 그 후 남자들은 유고를 용수로에 흘려보냈다. 하지만 병원에서 시체가 사라졌으니 경찰이 찾지 않을 리가 없었다. 방범 카메라에 찍힌 영상으로 그들은 체포되었다. 나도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인 것은 야부사와 선배가 행방불명이 된 것이다. 끝까지 도피할 만한 인물도 아니었다. 혼자 어딘가에서 죄책감에 그런 생각도 들었다. 그 사건을 계기로 야간 순찰이 도입되었다. 어때? 그래서 야간 순찰은 필수인 거야.
아, 알겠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이치마츠는 파랗게 질려서 덜덜 떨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입을 열었다.
대체 왜 그런 짓을... 저라면 절대 안 해요.
절대라 그렇게 확신할 수 있어? 만약에 큰 돈을 찔러준다면, 약점을 잡힌다면? 사람은 쉽게 규칙을 깨곤 하지. 그래도 그런 잘못된 일은 일어나선 안 돼. 그러니까 최대한 조심하는 거야.
알겠습니다.
잘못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오늘도 화장터를 감시한다.